아, 이게 라이브는 더 화- 화면이 훨씬 넓네. 여기 다 나와 이렇게.
우리 집 다 나와?
어, 어, 어 켰어.
선풍기도?
내가 켜줄게. 엄마 얼굴 보면서 하면 돼.
그 내가 읽는 거 이거?
여기 채팅이 나와 이제 보면서.
그 대, 대답해 주는 겨?
어,
시작해?
어,
안녕하세요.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에 고구마 나눔 이벤트를 하였는데 그 이벤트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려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추첨을 이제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이제 컴퓨터를 이제 못하는 관계로다가 아들이가 일일이 요거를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를 하면 이렇게 뭐 쭉쭉쭉쭉 내려오고 이래서 이게 편한데 제가 이제 컴퓨터를 못하는 관계로다가 이제 아들이가 좀 이제 <laughs> 힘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오늘 한번 이제 추첨을 하겠습니다. 요, 요 박스 좀 올려줘봐. 짜잔! 김치통.
이렇게 접어서 넣으면 돼.
음. 배그하는 킬러 안녕하세요?
어, 그렇게 이렇게 채팅 치는 거야. 그럼 인사하면 돼, 엄마가.
어. <laughs> 배그하는 킬러?
어, 그 밑에 또 다른 분,
없죠 아직.
어, 그래?
영상 감사히 보고 있어요. 크크 그러네. 요거 이제
인사해줘야지, 그럼 엄마가.
감사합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거야.
그래?
어,
어. 제가 이거를 이제 라이브 방송을 처음 하는 거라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도 잘 몰라가지고 조금 이제 실수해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아하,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마이리틀 텔레비전에 보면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 음. 이제, 이제 해도 돼? 응. 요거 나노 크기님. 내가 접어? 아들이가 접어?
내가 접어줄게.
그래?
나노크기님. 두 번 접을까?
어, 그렇게. 응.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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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방? <laughs>
십방. 아, 십방.
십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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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방님. 보여?
응. 네, 이렇게. 엄마 읽어, 내가 보여드릴게.
그래. 오지원님, 박민재님, 뒤에가 천사네요. 감사합니다. 유세숙님, 어머, 여기도 천사요. 여기 천사야, 만사야?
천사.
천사야? 요건 양보은님, 우리 보은 이름이네요. 우리 충청이 고향 이름. 양보은님. 보름달님, 엊그저께 추석 때 보름달 보고 소원을, 소원을 빌었는데 보름달님이네요.
소리 잘 나오, 나오시냐 한번 물어봐. 어, 엄마 물어보면 대답해 주지 않을까?
저 지금 소리 잘 나오고 있나요?
여기다 보고 얘기해야지.
아, 그러네요.
아니, 여기 여기 찍는 카메라. <laughs> 아니, 그거는 엄마 이제 보라고 내가 해놓은 거고.
어, 김풀리님, 우왕, 감사합니다. 이동환님, 네네, 잘 나온대. 음.
음, 잘, 잘 보이네.
어, 그리고 뭐 영어로 돼 있어갖고 잘 모르겠다, 막. 잘 안 보이고. 김풀리님 감사드리고, 이동환님, 예, 감사합니다. 요거는 해영하 사비님, 홍정민님, 오오사마님, 해바라기님, 창법님, 선우유리님, 오케이티비님,
사비.
이영민님, 노을님, K행복님, 일산 알아이티제트님, 가수님, 알케이티엔 일칠사님,
어, 이메일 안 읽어도 돼.
그 이메일이요?
어.
어, 겨울왕국님, 김자두님, 오미, 요거 이름 보니까 가을 자두 맛있는 추복 자두 생각나네요. 디에스디에스님, 시몬스님, 주윤발리, 홍콩 배우 주윤발리인가 봐요. 치치치치치. <laughs> 그렇게 하잖아요. 옛날에 우리 때는 인기였어, 주윤발. 아자님, 이건 또 특이하네. 윤윤윤님, 하리보님,
음, 이렇게 채팅 보면은 말 올라오잖아.
이거 읽어는겨? 제가 뽑, 뽑히고 싶지만 뽑힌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거는 지금 아직 뽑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여기다 이제 넣어가지고 좀 이따 출커 저기 추첨할 겁니다. 꽥꽥 오리님, 그냥 밥해 김밥해?
응,
맞아?
맞아.
응. 부부님, 요번은 부부 금실이 좋으신가 봐요. 부부님, 장경국님, 오공님, 요거는 뭐 디제이 유케이엔오 더블유엔님, 도로시님, 세연님, 김지은님, 김나현님, 홍성훈님. 다 읽으려면 엄청 걸릴 텐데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장수님, 고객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코코팜님, 꽃님아 사랑해님, 공기님, 팔 아파. 리온님,
팔 아파?
아니 아니야 괜찮아. 주니엘님, 너도 허리 아프지? 이상현님, 그냥 서서 해. 한번 닦고 말잖아. 이승우님, 이것도 영어 나왔네. G U H A M I N님, 또 이제 피한님,
방금 넣, 넣으신 분이 당첨됐으면 좋겠다고 딱 올라왔어. 이름 불렀는데. 구하민님. <laughs>
아, 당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구하민님, 뭐야, 엠 엠 케이 아이 N님, 김민성님, 이유진님, 이동환님, 조은아율 티비님, 지구님, <laughs> 유세승님 내 이름 나와서 당첨된 줄. 아, 지금 이제 요거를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여기 넣어가지고 이제 보는 앞에서 좀 이따 추첨 드릴 겁니다. 뭐야, 잼돌이님, 남희선님, 토마토님, 우규빈님, 수달님, 이진숙님,
여기
제발 당첨됐으면 좋겠다. 크크, 후, 유유.
이 김치통이다.
응. <laughs> 김치통에다 넣고 요거를 이제 새끼새끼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이제 뽑아?
어,
이제 뽑겠습니다. 짜잔. 남희선님 축하드립니다. 짜잔. 일단 놔.
어?
이거 뭐야? 디제이 유케이엔 오더블유엔님 축하드립니다.
디제이 언노운님.
어? 아자님 축하드립니다. 보여? 주니엘님 축하드립니다. 어, 떨어졌어. 너. 장, 장경국님 축하드립니다요.
짜잔. 겨울왕국님 축하드립니다. 몇 분이요?
지금?
음, 또 많이 뽑으면 안 되잖아요.
여섯 분.
음.
네, 네, 네 분만 더 뽑으면
짜잔.
거꾸로 들어.
꽥꽥 오리님 축하드립니다. 꽥꽥. 오케이티비님 축하드립니다.
두 분 더 뽑으면
아예 한꺼번에 뽑을까?
두 분?
응.
그래?
마지막 두 분. 고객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뭐야?
난
나노크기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당첨되신 분.
여기 이제 당첨되신 분입니다. 아쉽네요. <laughs> 나노크기님, 고객님 사랑합니다. 오케이티비님, 그 다음에 꾀깨오리님, 겨울왕국님, 장경국님, 주니엘님, 아자님, 디유유케이엔오더블유엔님, 남혜선님 축하드립니다. 요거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아들이가 요 이메일로다가, 이메일이야?
응.
어, 일로다가 이제 연락을 드리면 바로 이제 주소하고 전화번호 이제 답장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이제 어 저기 뭐야 택배로다가 이제 내일 캐가지고 이제 한 이틀 말려가지고 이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고구마 열 분밖에 못 드리잖아. 저거 안 돼가지고.
어, 어, 어. 감사합니다. 당, 당첨되신 분들 만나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 되셨는데도 이렇게 응원 댓글 달아주셨네요. K행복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 꿀고구마가 이제 크기는 컸는데 요게 이제 조금 이제 부족할 수도 있어갖고 이제 당첨, 당첨되신 분들한테 이제 많이 드리려고 제가 이제 어저께 호박고구마를 캐봤습니다. 그래갖고 호박고구마가 이제 요 정도 컸으면은 이제 조금 더 보태갖고 많이 드리려고 이렇게 캐봤는데 뭐 이렇게 요 정도 아니면 이제 요 정도 이렇게 요게 이제 더 커가지고 얘가 이렇게 굵어져야 되는데 아직은 호박고구마는 못 드릴 것 같아가지고 내일 이제 꿀고구마를 캐보고 이제 그 얼마나 나오나 그 양을 확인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호박고구마는 이제 많이 심었으니까 다음에 만약에 이벤트 하게 되면은 이제 호박고구마는 이제 여러분께 나눠 드릴게요. 이제 요 저기 꿀고구마는 이제 양을 얼마 안 심은 관계로다가 이제 열 번만 드렸는데, 그래갖고 이제 조금 이제 양이 적을 수도 있어갖고 요거를 이제 어저께 캐봤는데 호박고구마는 이제 캘 때가 아직 안 돼가지고 이제 한 시월 달쯤 그때쯤 요거를 이제 캐거든요. 그럼 이제 얘가 이제 이렇게 요 정도 요렇게 크면은 이제 그때, 그리고 이제 호박고구마는 이제 그렇게 좀 더 둬야지 크기도 하고 맛도 이게 이제 더 좋아져요. 숙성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호박고구마는 좀 많이 심었으니까 만약에 호박고구마로다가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양을 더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께 나눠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꿀고구마를 조금밖에 이제 안 심은 관계로다가, 응?
꿀하고 밤? 꿀하고 밤.
꿀고구마하고 황금고구마,
밤고구마 아니야?
황금.
방금?
근데 이제 꿀고구마는 이제 고구 밤하고 호박하고 이제 섞였는데 약간 꿀고구마, 얘는 저기 뭐야 후숙시킬수록 처음에는 약간 밤고구마 맛이 나는데 후숙시킬수록 꿀고구 아니요 호박고구마랑 거의 맛이 똑같고, 이제 황금고구마는 저기 좀 밤고구마에 가깝고. 오공님 안녕하세요. 당첨자 벌써 뽑으셨어요? 예, 뽑았습니다. 오공님 안 됐지?
오공님?
음. <laughs> 죄송해서 어쩌나.
어, 안 되셨어.
어.
이제 한, 한두 달 뒤에 또 호박 크면은
지금 구월 며칠이야?
구월 십육일.
구월 십육일이면은 한, 한 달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호박고구마 캘 때 이제 호박, 호박고구마는 <laughs> 양이 이렇게 많으니까 그때는 이제 더 여러분께 드릴 것 같아요.
키로수를 좀 적게 하더라도 여러 분 드리는 게, 어,
그렇게 날까? 근데 또 너무 적으면 또, 또 주위 분들한테 나 당첨됐어 이래가지고 또 나눠 먹으려면 또 적잖아.
어, 어, 그러, 그러네.
그리고 어, 그럼 사람들이 야, 나 이거 저기 어디 이벤트 참가했는데 당첨됐어 이러면은 저기 하니까 오미 감사합니다. 오공님 괜찮아요? K행복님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려요. 감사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생방이 이게 처음이라 약간 이제 좀 미숙한 거? 그 있더라도 어 이제 귀엽게 봐주시고 이제 그렇게 해주세요. 음.
그거 한번 보여드려. 이게 호박고구마랑 이렇게
이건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도 맛있게 생겼지.
좀 더 가까이 해야 보일 듯.
요거는
이렇게. 어, 맛있게 생겼다.
음. 근데 이, 이 저기 꿀고구마도 이제 후숙시킬수록 더 맛있는데 이거 호박고구마는 특히 더 그래요. 이게 나중에 이제, 이제 설이 막 내리기 전에 요걸 이제 캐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더 드리고 싶어 갖고 이제 제가 가서 캐봤는데 아직 캘 정도는 안 돼가지고 음. 한번 먹어봐. 아직 약간 밤고구마 저기가 나네. 짜잔. 요거는 이제 꿀고구마입니다. 근데 얘는 이제 후숙시킬수록
더 달아. 부드럽고.
부드럽고 거의 이제 호박고구마처럼 부드러우면서 엄청 달아 얘는.
응.
그래서 꿀고구마. 얘는 좀 부드럽게 생겼지. 그 황금고구마도 캐올걸. 다 색이 조금씩 다르네. 이것도 꿀고구마인데 얘가 더 부드럽게 생겼잖아.
이게 조명 때문에 밝아서 좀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요거는 같은 꿀고구마인데도 얘는 좀 노랗고 얘는 조금 약간 허옇고.
얘는 약간 밤고구마 느낌 나는데.
어느 거 얘?
어.
얘가 더 밤고구마 느낌 나지?
아, 그래? 노란 게 호박고구마 아니야?
아니 뻑뻑한 게.
호박이 부드러운 거 아니야?
아니 여기가 이렇게 좀 뻑뻑해 보이잖아. 그냥 봤을 때는.
어.
이 보기에는 그냥 이게 색깔만 봤을 때는 호박고구마 느낌이 나는데 여기 좀 뻑뻑한 느낌이 나는데. 너 먹어볼래?
아니야, 아니.
왜? 이거 먹어봐. 이거 얼마나 부드러운데.
오공님이
K행복님 추석 세느라 힘드셨을 텐데 생방까지 키시고 대단하셔요. 감사드립니다. 유세승님 존경, 존경스럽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공님 후숙 며칠 정도 시켜야 적당한가요? 저기 뭐야, 꿀고구마는 지금 어저께 캐왔는데도 이제 이거 당도는 나오는데 보통 저기 뭐야 흙을 말리려면 한 이, 삼 일 이렇게 말렸다가 이제 택배를 보내드리고, 그 어쨌든 이게 오래 놔둘수록 맛은 있어요. 호박고구마든지 꿀고구마든지. 근데 이제 좀 단단한 거 밤고구마처럼 드시는 걸 원하면 바로 쪄서 드시면 약간 밤고구마 가루 나오는데, 꿀고구마는 이제 오래 될수록 여기 이제 꿀 저기 호박고구마처럼 이렇게 되니까 후속은 이제 좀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오래 저기 후숙을 시키고, 이제 좀 밤고구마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 바로 드셔도 맛은 다 들었어요. 이게 음. 달지?
음.
음. 어저께 해가지고 저기 뭐야 하루도 숙성 안 시켰는데 이거는 당도는 나와. 음. 한번 이것도 먹어볼까? 근데 확실히 약간 목이 맨다. 이 꿀고구마를 시월 달쯤에 드시면은 거의 호박고구마처럼 부드러워.
우유랑 같이 드세요. 목 메이시겠어요.
여기 물이 있어요. <laughs> 오미 오공님 감사합니다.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쯤에 다시 참여하셔야 <laughs> 호박고구마 난 더 좋아해. 호박고구마 더 부드럽잖아. 그때 당첨되시길 기원하는.
저기 뭐야 아니야, 요것도 후숙될수록 고구마 호박고구마 맛이 난다니까. 꿀고구마는. 이제 황금고구마는 후숙시켜도 약간 밤고구마 스타일이 나고, 이제 이게 시월 한 중순경에 이제 호박고구마를 캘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공님 그때 참여하셔가지고 그때는 꼭 당첨되시길 부탁드릴게요. 빌게요. <laughs> 부탁드리는 게 아니라.
됐어?
응?
음.
내일 캐서 보내드린다고 하고 끝내.
음. 당첨되신 분들 이제 내일 캐가지고 이제 흙이 이제 젖은 상태에서, 요새 계속 비가 와가지고 흙이 젖은 상태에서 이거를 보내면은 이제 후숙시키는 저기 상황에서 요게 이제 썩을 수가 있으니까 하루 이틀 겉에 흙만 말려갖고 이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저기 아들이가 그 이, 이메일? 이메일을 저기 보내면은 빨리빨리 이제 답 좀 해주셔가지고 주소를 알려주시면은 한 이틀 있다가 요거를 이제 캐가지고 포장해서 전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음, 행복하세요. 오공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덥다.